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죄는 우리의 영혼을 무디게 만들고 죽음의 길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게 합니다. 왜 불행한지를 모르는 불행이 더 무섭습니다. 이런 죄를 자각하지 못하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를 가벼이 여기지 마십시오. 모든 죄는 하나님을 향한 반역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죽었듯이 모든 사람은 죄로 말미암아 죽습니다. 사탄은 죄를 경미한 인간의 실수로 축소하고 합리화합니다. 하지만 죄는 덮을 수 없습니다. 아주 작은 죄라고 할지라도 반드시 드러나게 되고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 앞에서 죄는 큰 죄, 작은 죄가 없이 모두 죄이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실 만큼 혹독합니다. 유혹을 거절하는 것은 힘들지만 유혹에 넘어갈 때 더 큰 파괴력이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죄와 맞서지 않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닙니다. 죄에 대한 이해와 인식은 복음을 들은 사람이 복음을 어떤 것으로 이해하는가를 결정짓는 결정적 출발입니다. 복음 메시지의 핵심적 요소인 본질적 죄 문제의 지적은 마땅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발생한 문제를 중심으로 명확하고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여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죄에 대한 애통한 마음을 가질 때 비로소 회개하게 됩니다. 회개가 없으면 변화가 없으며 회개가 없다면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회개가 없다면 죄와 싸우려고 하지 않고 죄를 미워하지도 않습니다. 회개 없는 구원, 회개 없는 십자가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을 말씀에 비춰서 살피고 돌아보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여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